아멘. 아멘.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2024년의 새해를 맞아 이제 주현절 두 번째 성찬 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게 잘못 생각하고 맘대로 행동한 것들을 용서해 주시기를 바라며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우리의 영과 혼에 성령님의 임재하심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낯설은 숫자 2024년의 시간 위에서 우리는 또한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될지, 무슨 일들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자녀로서 각자에게 주신 주의 말씀과 새로운 각오와 각자의 기도 제목인 소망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아멘.
그러한 우리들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인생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겐 가정과 교회와 국가가 있으며 그것을 위한 간절한 기도를 늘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지구 저편에서의 끔찍한 테러와 무장 충돌과 전쟁과 또한 옆나라의 큰 지진과 재난을 볼 때에 그래도 이 땅을 이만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평안함을 주셨음을 감사드리며
아멘.
그리스도인 우리들이 이 나라 안에 가득 찬 우상 숭배와 죄악을 회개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나라에 세워주신 대통령에게 지혜와 덕을 주시고 또 믿음을 주셔서 큰 지도력으로 나라를 바르게 세워가게 하시며 그의 주변에 올바른 의인들을 많이 붙여주옵소서. 그러므로 사악한 북한 공산 정권에 맞서 국력을 키워 나라의 안보와 발전을 이루며 국민의 분열을 막고 화합을 이루어 평안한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가정이요 믿음의 공동체인 우리 교회가 새해엔 표어대로 성령님의 크신 권능을 입게 되어서 성도들이 믿음의 용사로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주일학교의 자녀들과 청년들이 말씀을 통하여 인생의 비전을 갖고 분발하게 하시고 장년들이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서 성실히 수고와 헌신을 다하며 연로하신 우리 교회의 장로님과 집사님, 권사님들이 강건하여져서 그동안 손살같이 달려온 인생의 말미에서 믿음으로 축복의 삶을 살았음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섬기시는 목사님과 사모님, 전도사님 수고를 주님께서 다 아시고 위로해 주시며 그분들의 영과 육의 필요를 채워주셔서 성도들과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이루어가게 도와주옵소서. 안식의 날 오늘의 예배와 또한 오후에 있을 두 번째 신년 부흥회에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리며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